장혜리와 길려원의 치열한 맞대결 속에서 박지현의 예기치 못한 선택이 승부의 향방을 뒤바꾸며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과 반전을 선사하는 결정적인 순간이 연출되었습니다. 미스트롯 8회 방송 이후 안방극장은 그야말로 벌집을 쑤셔놓은 듯한 혼란과 충격에 빠졌습니다. 실력과 미모를 겸비한 강력한 우승 후보 장혜리와 매 무대마다 놀라운 성장세를 보여준 길려원의 1대1 데스매치는 시작 전부터 초미의 관심사였습니다. 하지만 결과 발표의 순간 심사위원 박지현이 내린 단 하나의 선택은 두 사람의 운명을 극적으로 갈라놓았고 이는 곧 전국적인 공정성 논란과 화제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당시 녹화장의 분위기는 평소보다 훨씬 날카로웠습니다. 무대 뒤 대기실에서 포착된 장혜리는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도 완벽한 무대를 위해 입술을 깨물며 감정을 조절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길려원은 오히려 폭풍 전야의 고요함처럼 차분한 모습으로 자신의 차례를 기다려 대조를 이뤘습니다. 스태프들 사이에서도 이 둘의 대결만큼은 승부를 예측하기 어렵다는 긴장 섞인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먼저 무대에 오른 장혜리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기량을 과시했습니다. 첫 소절부터 객석을 휘어잡는 발성과 화려한 무대 매너는 그녀가 왜 이 자리에 서 있는지를 증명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고음역대에서도 흔들림 없는 편안함을 보여주며 심사위원들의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물론 현장 관객들조차 장혜리의 승리를 기정사실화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이어진 길려원의 무대는 화려함보다는 진심의 무게를 두었습니다. 테크닉 위주의 접근보다는 가사 한 줄 한 줄에 담긴 서사를 풀어내듯 노래를 이어갔습니다. 폭발적인 고음은 없었지만 듣는 이의 마음을 저미게 만드는 묘한 흡입력이 있었습니다. 노래가 끝났을 때 심사위원석에는 무거운 정적이 흘렀고 이는 곧 박지현의 고뇌로 이어졌습니다. 박지현은 마이크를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기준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장혜리의 완성도 높은 무대를 극찬하면서도 길려원이 보여준 변화와 그 속에 담긴 용기에 더 높은 점수를 주었습니다. 현재의 완성형 실력보다는 다음 라운드에서 보여줄 파괴력과 아티스트로서의 잠재력을 선택한 것입니다. 박지현이 길려원의 이름을 호명하는 순간 스튜디오는 탄식과 환호가 뒤섞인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방송이 나간 후 온라인 커뮤니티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장혜리의 팬들은 실력이 아닌 서사 위주의 심사라며 박지현의 선택에 강한 의구심을 표출했습니다. 반면 길려원을 지지하는 이들은 음악의 본질은 감동에 있다며 박지현의 소신 있는 심사를 옹호했습니다.
논란이 거세지자 박지현은 추가 멘트를 통해 누구 한 명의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경연의 흐름상 필요한 선택이었음을 강조하며 진화에 나섰습니다. 무대 뒤에서 마주친 두 참가자의 반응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장혜리는 큰 충격 속에서도 길려원에게 축하의 인사를 건네는 대인배다운 면모를 보였고, 길려원은 미안함과 고마움이 교차하는 눈물을 보이며 승자의 무게를 견뎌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합격과 탈락을 넘어 오디션 프로그램이 지향해야 할 평가 기준이 무엇인지에 대해 우리 사회에 묵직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박지현의 이 선택이 과연 신의 한 수가 될지 아니면 돌이킬 수 없는 오점으로 남을지는 앞으로 이어질 길려원의 행보에 달려 있습니다. 동시에 탈락의 고배를 마신 장혜리가 이 시련을 딛고 어떻게 다시 일어설지도 팬들의 뜨거운 관심사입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미스트롯4의 다음 여정은 이제 단순한 경연을 넘어 청춘들의 드라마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4 8회에서 벌어진 박지현의 선택은 단순한 투표 이상의 파장을 낳으며 트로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논란의 이면에는 우리가 보지 못한 더 깊은 음악적 고뇌와 방송 제작 환경의 긴박함이 숨어 있었습니다. 방송 직후 쏟아진 수만 개의 댓글과 비판 기사들은 박지현이라는 심사위원을 넘어서 오디션 프로그램이 지향해야 할 공정성의 가치에 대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두고 완성도와 잠재력의 충돌이라고 분석합니다. 장혜리가 보여준 무대는 10년차 기성 가수와 비교해도 손색없을 정도의 완벽한 기량을 뽐냈습니다. 반면 길려원은 정제되지 않은 원석 같은 매력으로 심사위원들의 감성을 자극했죠. 박지현의 선택은 결국 이미 완성된 가수보다는 프로그램을 통해 성장할 서사를 가진 가수에게 무게를 둔 것이었습니다. 이는 시청률과 화제성을 고려해야 하는 오디션 프로그램의 생리상 피할 수 없는 선택이었다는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취재 결과 박지현 심사위원은 녹화가 끝난 후에도 한동안 대기실을 떠나지 못하고 장혜리의 무대 영상을 몇 번이고 다시 돌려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현장 스태프의 말에 따르면 그는 장혜리 씨의 실력을 의심한 적은 단 한순간도 없다. 다만 오늘 이 무대에서 흐른 공기가 길려원 씨의 간절함에 조금 더 기울었을 뿐이라며 괴로운 심경을 토로했다고 합니다. 이는 심사위원이 느끼는 중압감이 대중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장혜리의 팬덤은 즉각 행동에 나섰습니다. 방송국 앞 트럭 시트와 온라인 서명 운동을 통해 심사 기준의 공개를 요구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들은 실력이 우선시되지 않는 오디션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며 강력하게 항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센 반발은 제작진에게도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작진은 다음 라운드에서 탈락자 구제 제도나 패자부활전의 비중을 높이는 방안을 긴급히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길려원을 향한 따가운 시선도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그녀는 합격의 기쁨을 누리기도 전에 박지현의 픽이라는 꼬리표를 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무대가 장혜리의 빈자리를 채울 만큼 압도적이지 못한다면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질 것입니다. 길려원 측 관계자는 지금 본인이 느끼는 심적 부담감이 상당하다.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연습실에서 살다시피 하고 있다며 그녀의 근황을 전했습니다. 이 사태는 단순히 두 참가자의 운명을 가른 것을 넘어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의 심사 철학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그는 과거 본인이 참가자였을 때 느꼈던 감정들을 토대로 심사에 임해왔습니다. 기술적인 완벽함 뒤에 숨은 인간적인 떨림과 용기를 발견하려는 그의 태도는 때로는 독창적이라는 찬사를, 때로는 주관적이라는 비판을 동시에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논란이 미스트롯 4를 향한 대중의 관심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장혜리가 어떻게 다시 일어설지, 길려원이 논란을 실력으로 잠재울 수 있을지, 그리고 박지현이 자신의 선택이 옳았음을 증명해낼지를 보기 위해 다음 방송을 기다립니다. 갈등과 대립은 아프지만 그 안에서 피어나는 드라마야말로 트로트 오디션이 가진 진정한 힘이기 때문입니다. 녹화장의 조명이 모두 꺼진 뒤에도 온라인 세상의 불길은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박지현의 선택이 남긴 파장은 단순한 시청률 지표를 넘어 트로트 오디션 역사상 가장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화면에 잡히지 않았던 그 다음 이야기, 즉 선택 이후의 시간이 가져온 변화입니다. 정혜리와 길려원, 그들이 마주한 새로운 현실. 장혜리가 아닌 정혜리로 불리든 그 이름 뒤에 숨겨진 진심은 무대 밖에서 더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탈락의 고배를 마신 정혜리는 방송 직후 자신의 SNS에 짧은 심경을 남겼습니다. 결과는 아쉽지만 제 음악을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박지현 심사위원님의 조언을 가슴에 새기고 더 단단해지겠습니다. 분노 섞인 팬들의 반응과는 대조적으로 그녀의 문장은 차분하고 품격 있었습니다.
이는 오히려 대중의 마음을 움직였고 탈락했음에도 불구하고 팬클럽 회원수가 폭증하는 기현상을 낳았습니다. 반면 합격의 기쁨을 누려야 할 길려원은 박지현의 픽이라는 꼬리표와 싸워야 했습니다. 연습실에서 만난 그녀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지현 선배님이 보신 가능성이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는 걸 증명해야 해요. 그게 정혜리 언니에 대한 예의이기도 하니까요. 그녀는 잠을 줄여가며 다음 라운드 곡을 편곡하고 또 연습했습니다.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박지현이 언급했던 사람이 보이는 무대를 완성하기 위한 고군분투였습니다. 박지현의 선택, 그 이면에 담긴 거시적 시선. 심사위원 박지현 역시 비난의 화살을 피하지 못했지만 그의 침묵은 비겁함이 아닌 책임감이었습니다. 측근에 따르면 박지현은 이번 심사 기준을 정립하며 제작진과 긴 시간 회의를 거쳤다고 합니다. 그는 단순히 현재의 완벽함에 안주하는 가수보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깨고 외연을 확장할 수 있는 아티스트를 찾고 싶어 했습니다. 길려원을 선택한 것은 정혜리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길려원이 가진 미완의 원석 같은 느낌이 차세대 트로트 시장에 더 큰 충격을 줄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은 한 인터뷰에서 조심스럽게 속내를 비쳤습니다. 심사는 현재를 보는 것이기도 하지만 미래를 베팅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제 베팅이 틀리지 않았음을 길려원 씨가 증명해 줄 거라 믿습니다. 무대 뒤에서 피어난 연대, 경쟁보다 깊은 우정. 가장 놀라운 소식은 방송 이후 들려왔습니다. 정혜리와 길려원이 방송국 인근의 작은 카페에서 단둘이 만났다는 목격담이 전해진 것입니다. 팬들이 서로를 향해 날선 비판을 쏟아낼 때 정작 두 사람은 서로의 무대를 모니터링해주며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있었습니다. 정혜리는 길려원에게 고음을 부드럽게 처리하는 자신만의 노하우를 전수했고, 길려원은 정혜리에게 감정을 억제하며 관객을 끌어들이는 법을 공유했습니다. 이러한 두 사람의 행보는 오디션이 단순한 서바이벌을 넘어 아티스트 간의 교류와 성장의 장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지현의 한 번의 선택이 불러온 폭풍은 역설적으로 두 가수를 더욱 단단하게 결속시키는 계기가 된 셈입니다. 시청자가 열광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인가? 이번 논란이 이토록 길게 이어지는 이유는 대중 역시 자신만의 기준으로 심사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청자는 수동적인 관찰자가 아닙니다. 박지현의 심사평을 분석하고 정혜리의 호흡을 체크하며 길려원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이 치열한 논쟁 자체가 미스트롯이 가진 생명력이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여전히 뜨거운 감동을 주는 이유입니다.
논란의 중심에 섰던 박지현, 정혜리, 길려원. 이 세 사람이 그려낼 다음 장은 어떤 모습일까요? 정혜리는 패자부활전을 통해 화려하게 복귀할 수 있을까요? 길려원은 박지현의 안목이 틀리지 않았음을 무대로 입증할까요? 그리고 박지현은 또 어떤 파격적인 기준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 확실한 것은 하나입니다. 그날의 선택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전설의 시작이었다는 점입니다. 상처는 아물고 그 자리에는 더 단단한 새살이 돋아날 것입니다. 미스트롯의 무대는 계속되고 그 무대 위에서 피어날 진심 어린 노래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송 이후 며칠이 지났지만 장혜리와 길려원, 그리고 박지현을 둘러싼 폭풍은 가라앉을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무대 뒤에서 벌어진 일들이 하나둘씩 입소문을 타면서 팬들 사이의 설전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오디션 프로그램의 본질에 대한 토론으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번 6부에서는 이 사건이 트로트계에 던진 파장과 새 인물의 행보를 더욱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침묵을 깨고 들려온 장혜리의 진심. 탈락의 고배를 마신 장혜리는 방송 직후 SNS를 통해 짧은 심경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결과에 대한 아쉬움이 없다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날 무대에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감정은 후회 없이 쏟아냈습니다. 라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특히 논란이 된 박지현의 심사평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박지현 선배님의 말씀은 저에게 또 다른 숙제를 남겨주셨습니다. 완성도라는 칭찬 뒤에 숨은 정체라는 위험을 경고해 주신 것이라 생각합니다. 라는 그녀의 글은 오히려 팬들을 위로하며 성숙한 아티스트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장혜리는 현재 여러 기획사로부터 러브콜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비록 경연에서는 멈췄지만 그녀의 탄탄한 기본기와 무대 장악력은 이미 프로의 세계에서 검증받았기 때문입니다. 전화위복이라는 말처럼 이번 논란은 역설적으로 장혜리라는 이름을 대중의 머릿속에 가장 강렬하게 각인시킨 계기가 되었습니다. 길려원이 짊어진 왕관의 무게. 합격의 기쁨을 누려야 할 길려원은 오히려 평소보다 더 혹독한 연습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녀의 연습실은 불이 꺼질 줄 모릅니다. 주변 스태프들은 그녀가 박지현 위원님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무대로 증명해야 한다는 강박에 가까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비난 섞인 댓글들에 상처받을 법도 하지만 그녀는 오히려 연습에 몰두하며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길려원의 다음 무대는 그래서 더 중요해졌습니다. 단순한 다음 라운드 진출이 아니라 자신을 선택한 심사위원의 안목과 자신의 자격을 스스로 입증해야 하는 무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준비 중인 곡은 이전의 섬세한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폭발적인 에너지를 담은 파격적인 선곡이라는 귀띔이 전해지며 벌써부터 다음 녹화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소신과 심사의 미학. 심사위원 박지현 역시 이번 사건을 통해 한 단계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진행된 인터뷰에서 심사위원은 대중의 귀를 대변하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아티스트의 잠재력을 먼저 발견해주는 길잡이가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라며 자신의 심사 철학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수만 개의 비판적인 댓글 속에서도 그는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지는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박지현의 선택을 두고 트로트의 현대화와 세대교체를 상징하는 결단이었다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정형화된 창법과 완벽한 기술보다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서사와 변화 가능성에 점수를 주는 방식이 앞으로의 오디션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팬덤의 갈등과 새로운 화합의 조짐. 처음에는 서로 날선 공방을 주고받던 장혜리와 길려원의 팬덤 사이에서도 변화의 기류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장혜리가 남긴 성숙한 메시지에 길려원의 팬들이 응원의 댓글을 남기기 시작했고 두 사람의 듀엣 무대를 보고 싶다는 청원까지 등장했습니다. 경쟁자라는 프레임을 벗어나 두 아티스트의 음악적 미래를 응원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디션은 잔인한 경쟁의 장이지만 그 안에서 피어나는 우정과 성장은 대중에게 노래 이상의 감동을 줍니다. 장혜리와 길려원, 그리고 그들을 이끄는 박지현. 이 세 사람이 써내려가는 드라마는 이제 막 클라이맥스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논란은 결국 관심의 증거이며 그 관심은 두 아티스트가 더 큰 무대로 나아가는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미스트롯 4의 이 역사적인 8회 방송은 단순한 오디션의 한 회차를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심사의 공정성과 아티스트의 성장 가능성이라는 묵직한 화두를 던졌습니다. 장혜리와 길려원, 그리고 박지현. 세 사람이 엮어낸 이 운명의 드라마는 이제 방송국 담장을 넘어 대중의 심장부로 파고들고 있습니다. 10부에서는 이 논란이 가져온 가요계의 변화와 향후 관전 포인트를 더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박지현 심사위원의 선택이 발표된 후 트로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은 팽팽하게 갈렸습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박지현은 기술적 완결성이라는 안전한 길 대신 음악이 주는 의외성과 인간적 매력이라는 모험을 택했다며 이는 트로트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기술자를 뽑는 장르가 아니라 대중과 영혼으로 소통하는 스타를 찾는 과정임을 보여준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현직 보컬 트레이너들 중 일부는 기초가 탄탄한 장혜리가 탈락한 것은 오디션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위험한 결정이라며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전문가들의 설전은 팬덤 간의 대리전으로 번졌습니다. 장혜리의 팬들은 실력 중심의 정당한 평가를 요구하며 방송국 앞에서 트럭 시위를 논의할 만큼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장혜리가 그동안 무대 뒤에서 흘린 땀방울과 완벽한 라이브 실력을 누구보다 잘 아는 팬들에게 이번 결과는 받아들이기 힘든 비보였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번 논란은 장혜리라는 가수의 존재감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탈락했기에 더 빛나는 진주라는 수식어가 붙으며 그녀의 행사 섭외 문의가 폭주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한편 길려원은 증명의 시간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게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보여주기 위해 그녀는 다음 무대에서 반드시 포텐을 터뜨려야만 하는 절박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길려원의 연습실 불은 24시간 꺼지지 않는다는 후문입니다. 그녀는 이번 논란을 정면 돌파하기 위해 기존의 창법을 완전히 탈피한 파격적인 선곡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지현이 본 가능성이 환상이었는지 아니면 진짜 보석이었는지는 오직 그녀의 다음 무대에서 판가름 날 것입니다. 박지현 심사위원 역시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방송 이후 개인적인 휴식 시간도 반납한 채 참가자들의 연습 현장을 수시로 모니터링하며 자신의 선택이 프로그램 전체에 미칠 영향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그는 주변 지인들에게 심사위원의 한 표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이 때로는 공포로 다가온다면서도 하지만 그 찰나의 진심을 외면할 수는 없었다고 토로했다고 합니다. 그의 진심이 시청자들에게 온전히 전달될 수 있을지는 결국 남은 경연의 흐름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시청자들의 눈은 9회로 향합니다. 9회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이번 논란에 대한 대답이 될 것입니다. 장혜리는 패자부활전을 통해 화려하게 부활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이대로 전설적인 비운의 주인공으로 남을 것인가? 그리고 길려원은 자신을 향한 비난의 화살을 환호로 바꿀 수 있을 것인가? 이 모든 드라마의 중심에는 여전히 박지현의 눈빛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향기는 이 뜨거운 현장의 중심에서 한치의 물러섬 없이 진실만을 전하겠습니다. 이번 논란이 트로트라는 장르를 한 단계 더 성숙하게 만드는 밑거름이 되길 바랍니다. 음악에는 정답이 없지만 그 음악을 대하는 아티스트와 심사위원, 그리고 팬들의 열정만큼은 언제나 정답이기 때문입니다.